방산주들도 뭐 어마어마했죠. 사실상 그렇지 않은 종목이 어디 있어요? 지금 6월 달부터 해서 7월 달까지 해서 시장 자체가 폭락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떤 종목이 안 밀렸겠습니까? 거기에 있는 방산업체들도 강세를 띠다가 조정을 받다 보니까 오히려 또 변동폭이 더 아랫방향으로 커진 기준이 있었다는 거죠. 아니, 현대로템 23,000원대, 24,000원대 이렇게 올라가다가 결국 무너져 내린 게 17,700원까지 내렸어요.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잘하신 분들은 모를까. 윤정두는 지속적으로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을 들여다보실 수 있는 기준점의 흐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현대로템의 기준점은, 예? 들여다볼 수 있는 기준점. 이렇게 7월 22일 날 21.53%까지 들어올리는 기준점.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무기, 방산이죠. 무기 부분. 그것이 폴란드에 수출이 되고 그 밖의 국가들에도 지금 공급, 그러니까 수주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계속 협상을 진행 중에 있다. 거기에 현대로템이 또 한 가지 가지고 가는 부분이 뭐예요? 철도, 그죠? 철도 산업. 그 부분에 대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산업에 대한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결론은 이 현대로템의 변동성이 과도하게 미끄러져 있던 부분이 한 방에 20%대의 흐름으로 그냥 되돌렸다는 거죠. 그 흐름이 거기서 정점이냐 했을 때 절대 정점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지속적인 흐름, 응? 지속적인 강세. 그렇게 되면서 지금 시세 탄력은 어마어마하죠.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 방위산업업체들, 응? 또 한화그룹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구조조정, 전체적인 재편 작업, 그룹의 재편 작업, 그런 흐름까지 포함해서 어마어마한 흐름. 현대로템 기준에서 51%의 이런 흐름을. 여러분들 선배분들이 이렇게 시간의 상한가에 이후 폴란드에서 구매해서 나왔습니다. 이런 내용부터 해서 전부 와 행복해요. 끝내줘요. 따뜻해요. 그랬는데 지금에 와서 말씀드립니다. 그전에는 뭐 시장 핑계대기 싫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냥 시장 때문에 무너져 내렸던 흐름, 과도하게 시장 때문에 무너져 내렸던 흐름, 물론 펀더멘탈은 긍정적이진 않아요. 근데 방산업체들은 그렇게 비교하지는 않죠. 결론은 PER이 밴드 하단부에 놓여져 있다는 거. 저평가 상태가 아닌 평상시에 형성되어 있던 방산업체의 제한적인 범위에서의 흐름, 국민연금의 추가적인 지분 확보 6%대, 이슈 부분 불거져서 수출 계약 있어? 그게 6월 7일 날 장 마감 이후에 나온 내용이잖아요. 그게 7월까지도 나왔던 내용이고 그 내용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해석을 해드렸습니다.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7월 27일 날 드디어 그것이 노출이 됩니다. 그게 노출이 돼서 야 이거는 뭐 재료 노출이야. 그게 아니다. 추가적인 강세를 분명히 띌 수 있다. 그래서 거래량, 거래대금에 대한 이런 내용, 이런 교육 내용을 다 잡아드린 거예요. 시가총액 조 단위 2조 이상 3조에 달하는 이런 종목에 대해서 지금 3조의 시가총액까지 형성이 돼 있죠. 이런 종목에 대해서 20%대 변동을 가져가시려면 문자 보내셔야 돼요. 이러한 기준에서 2, 3% 돌리면 올라가다가 눌림목 나올 때 분봉에서 여기서 2, 3% 돌리면 거래량 상관없이 추세적으로 볼 수 있다. 그렇게 해서 편입의 설정 범위 다 잡아드리고, 그러고 나서 추가적인 폭등 랠리 나오고 기준 거래량 3천만 주에 어떤 기준 잡아드렸어요? 70% 혹은 80% 시장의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의 거래대금 규모. 결국은 1,500만 주의 기준을 잡아드렸어요. 1,500만 주의 기준 거래량과 함께 매일매일 29일까지도 계속해서 들여다볼 수 있다. 결론은 26,000원대 흐름의 고점 양식을 잡아준 흐름. 여기서 또 상승 잉태 확인형 확인할 수 있죠. 20%대 폭등 나올 때 기준에 상승 잉태 확인형 다 지금 이미 박스를 거드리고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렸어요. 앞전에 하나솔루션 교육할 때도 OCI 교육할 때도 이 상승 잉태 확인형의 흐름 이걸 바탕으로 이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됐었다. 4대 전환 캔들이 딱 떴는데 왜 못 들어가요? 수백 가지 패턴 중에서 4개만 공부하자. 윤정두가 다 정리해서 교육해드린 이 내용을 왜 못 잡아 들어가냐 그 말씀드립니다. 주봉의 꼬리 겁내지 마십시오라고 얘기했죠. 왜 못 잡아 들어갑니까? 이거요. 8월 달에도 지속적으로 봐야 돼요. 신재생에너지, OCI, 하나솔루션과 마찬가지로 방산업체의 8월 달 기준에서의 흐름 혼자서 자신 없죠. 다 뺏길 것 같죠. 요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도 볼 때는 와닿지만은 보지 않으면 또다시 흔들릴 때 물량 뺏기죠. 그래놓고 올라가면 또 발만 동동동동동동동 굴른단 말이에요. 어떻게 됐어요? 매직 같은 이 신호, 갭에 대한 목표주가의 이 신호 전부 다 여러분들 걸로 잡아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수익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문자 지금 보내셔서 나도 이런 대박주 주세요. 그래야 상한가 종목도 잡을 수 있어요. 문자 보내셔서 윤정두만 보냈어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지금 시뻘개져 있죠. 아직까지도 뭐 원금 회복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시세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계좌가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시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